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군산치과입니다. 신경치료를 받으시게 됐어요. 그래서 신경치료는 뭔지 그리고 주의사항은 뭔지 그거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 치아 구조 간단히 말씀드릴게요. 이렇게 치아 보시면 잇몸 밖으로 이렇게 치아 머리 부분이 있죠. 그리고 뿌리는 잇몸 속에 이렇게 들어있어요. 안 보이는 곳에. 그러면 또 이제 뼈 안쪽에는 신경하고 혈관이 이렇게 굵은 가지를 내면서 지나가다가 조그만하게 가지를 또 내서 치아 뿌리 끝을 통해 치아 안에 들어와 있죠. 그래서 사진에 보이는 이 까만 그 선들이 혈관이랑 신경이 지나다니는 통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신경치료라는 거는 이 부분에 대해서 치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치아에 일단 그 머리에 구멍을 이렇게 내요. 그리고 가느다란 기구를 넣어서 이 신경혈관로를 청소를 한 다음에 세균이 살 수 없게 밀봉 재료로 막는 것까지, 이걸 신경치료라고 합니다. 보통 어금니 같으면 3, 4번 정도, 그리고 앞니 같으면 그 횟수는 좀 줄어들 수 있어요. 그리고 신경치료를 한 후에는 치아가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보통 보철 치료까지 연결해서 진행이 됩니다. 신경치료를 이제 시작하면 그 차고 뜨거운 것에 대해서 불편했던 거는 없어지실 수 있어요, 바로. 근데 건드려질 때 혹은 가만히 있을 때 욱신거리면서 아픈 통증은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당연하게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통증이 있다고 해도 치료가 잘못된 거 아니야? 이런 걱정은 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. 정해진 시간에 약을 잘 드시면서 치료를 잘 따라오시다 보면 치료 마무리될 때쯤에는 보통 불편함이 많이 감소돼 있으시니까요. 그리고 이거는 되게 드문 경우지만 그 치아 뿌리 끝에 이제 고름주머니가 달려있는 경우가 있어요. 이때 이제 염증이 오래돼서 안에 세균들이 살고 있을 텐데 이 안에 어떤 세균들이 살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이 친구들이 만약에 공기를 아주 아주 좋아하는 종류의 세균이다 라고 하면 신경치료를 시작하려고 치아에 구멍을 딱 내는 순간 공기와 접촉하면서 갑작스럽게 세균들이 막 개체수가 번식할 수가 있겠죠. 늘어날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럴 때는 이제 치아가 갑자기 둥둥 뜨면서 엄청 붓고 통증이 심한 경우가 있어요. 되게 드문 경우지만요. 그때는 필요한 약도 그리고 처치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치과에 꼭 그 전화를 주시고요. 매일매일 오셔서 그 생리식염수로 가벼운 세척을 하시다 보면 통증이 좀 빨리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신경치료 중인 치아는 많이 약해져 있어서 되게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이게 가끔 깨지기도 하고 그 깨지는 정도에 따라서 치료할 수 없고 빼야 되는 경우들이 분명히 생기기 때문에 보철 치료를 마무리할 때까지는 최대한 가만히 두시라 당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신경치료 주의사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